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사월 이십사일 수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사 절로 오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내게 쌓여 있고 내 곳간에 봉하여 있지 아니한가. 그들이 실족할 그때에 내가 보복하리라. 그들의 환난 날이 가까우니 그들에게 닥칠 그 일이 속히 오리로다. 참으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고 그 종들을 불쌍히 여기시리니 곧 그들의 무력함과 갇힌 자나 노인자가 없음을 보시는 때로다. 또한 그가 말씀하시기를 그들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그들이 피하던 반석이 어디 있느냐. 그들의 제물의 기름을 먹고 그들의 전제의 제물인 포도주를 마시던 자들이 일어나 너희를 돕게 하고 너희를 위해 피난처가 되게 하라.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 나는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이는 내가 하늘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내가 영원히 살리라 하였노라. 내가 내 번쩍이는 칼을 갈며 내 손이 정의를 붙들고 내 대적들에게 복수하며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할 것이라. 내 화살이 피에 취하게 하고 내 칼이 그 고기를 삼키게 하리니 곧 피살자와 포로된 자의 피요 대적의 우두머리의 머리로다. 너희 민족들아, 주의 백성과 즐거워하라. 주께서 그 종들의 피를 갚으사 그 대적들에게 복수하시고 자기 땅과 자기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시리로다. 모세와 눈의 아들 호세아가 와서 이 노래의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말하여 들리니라. 모세가 이 모든 말씀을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을 너희의 마음에 두고 너희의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이는 너희에게 헛된 일이 아니라 너희의 생명이니 이 일로 말미암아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리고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아바림산에 올라가 느보산에 이르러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라. 너의 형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어 그의 조상에게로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올라가는 이 산에서 죽어 너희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이는 너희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가에서 이스라엘 자손 중 내게 범죄하여 내 거룩함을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나타내지 아니한 까닭이라. 너가 비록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을 맞은편에서 바라보기는 하려니와 그리고 들어가지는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은 모세가 가르쳐준 노래의 결론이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모세가 앞서 우리가 쭉 살펴왔던 이 모세가 이제 들어가 가나안 땅에 하나님이 주신 땅으로서 들어가 차지하, 차지하여 거주할 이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가르쳐준 메시지 중에 메시지인지를 담아 노래로 만들어 가르쳐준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것의 마지막 부분을 소개해주고 있고, 그리고 결론에 관한 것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저는 그 결론이 바로 본문 사십사 절로부터 사십칠 절까지의 내용이라고 분석합니다. 모세와 눈의 아들 호세아가 와서 이 노래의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말하여 들리니라. 모세가 이 모든 말씀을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을 너희의 마음에 두고 너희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이는 너희에게 헛된 일이 아니라 너희의 생명이니 이 일로 말미암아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이것이 그게 이 노래를 들려주는, 가르쳐주는 자자손손 되도록 그 땅에서 부르게 하는 이유와 목적이라고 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걸 가지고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마지막 이 모세 노래 부분도 보면, 거기에 보면 또 그 땅에서 들어가서 차지할 그 땅에서 여러 가지 마주할 상황들에 대한 교훈들을 다 담고 있습니다. 장래에 일어날 일들, 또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다 담아주고 있다는 거죠. 이 모세가 가르쳐준 노래가. 그런 것들을 다 종합해 볼 때 상황과 환경에 의해 겸손해지는 때가 되어서 깨닫기보다는 이러한 미리 알려주는 이러한 노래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아가는 겸손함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 왜냐하면 그 땅에서 사는 동안에 교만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이다. 이스라엘 백성도 그렇고 또 이스라엘에 의해서 이스라엘과 관련되어져서 교만한 이방 나라에 대해서도 다 같은 교훈을 주신다고 알려주고 있는데, 어, 그래서 자신들이 얼마나 무력한 존재인지를 상황 속에서 인간적으로 육신적으로 피부로 와닿아 깨닫게 될 때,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무지하고 교만했구나. 그러니 지금 당하는 것들이 거기에 보응된 그러한 하나님의 손길이구나 라를 그때 깨닫는 것보다는 미리 깨닫는 게 좋겠다는 거죠. 이러한 사실을 통해서 그때가 돼서야 모든 것들을 자신들이 다 알아서 잘할 것 같다고 생각했을 때는 여호와도 외면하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지키고 안 지키고가 뭐 그렇게 사는데 진짜 중요하냐. 그 순간순간 보면 그게 우리의 삶에 그렇게 중요하게 느껴지지 않을 때가 분명히 있는 거죠. 내 의지, 내 힘대로 모든 것들을 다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 그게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와 상관없는 어떤 것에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을 깨달을 때가 온다는 거죠. 진짜 주관자, 진짜 전능자가 여호와 하나님이다. 오늘 본문, 그죠? 삼십육 절로부터 사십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그때 깨닫게, 우리가 무력하게 되고 우리가 그렇게 자신만만하다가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고 우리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깨달을 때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게 그런 환경과 여건 속에서 그건데, 그때가 돼서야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셔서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끔, 그때야 이렇게 말하면 알아듣는 거죠. 여호와가 진짜 우리의 생사복과 모든 것을 주장하고 주관하시는 유일한 분이라는 것. 그가 전능자라고 하는 것. 지금까지 왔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 안에 있었던 일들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경고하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진 일이라는 것도 그때 알게 되죠. 그런데 그렇게 상황과 환경 가운데 낮아질 대로 낮아져서 깨닫기보다는 이런 노래를 통해서 미리 알려주는데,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우리 하나님을 아는 일에 힘써야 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런 형태, 예, 환경과 상황 가운데서 교만하고 어리석은 과정을 거쳐서 비로소 자신들이 낮아질 대로 낮아져서 하나님이 긍휼을 베푸시는 손길을 이 불쌍히 여겨 주실 때야 비로소 자신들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를 깨닫기보다는, 그때서야 우리 하나님이 누군지를 깨닫기보다는 평소에 주님 주신 말씀을 가지고 성실히 살아감으로써 늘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잊지 않고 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깨닫고 그렇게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고 우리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늘, 늘 깨닫고 알아가는 데 힘쓴다면 좋겠다는 거죠. 그 핵심이 뭡니까? 그 결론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지켜 행하는 순종은 결코 어느 순간에도 헛된 일이 아니다. 그 일은 우리의 생명이 되는 일이라고 결론을 내어주지 않았습니까? 오늘 본문에. 그렇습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지킨다는 것은 결코 헛된 일이 아니며 생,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는 생명의 가치를 지는 최고로 중요한 일이다 하는 것이 모세 노래의 결론으로 오늘 본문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고 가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깨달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그 말씀을 지켜, 순, 지켜 행하는, 순종하는 일이야말로 매우 매우 가치 있고 중요한 생명의 가치를 지는 일이라 하는 것들을 모세가 결론으로 알려줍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도 이 교훈을 받으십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면 그 말씀을 얼마나 소중하고 또 무겁게 받아들이고 지켜 순종함이 필요한지, 그 일이 어떤 일인지, 그것이 어떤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 우리는 결코 소홀히 하지 마십시다. 그래서 이와 같은 환경과 상황 속에 빠져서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 상태에 있을 때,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는 손길을 줄 때야 깨닫는 자 되지 말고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깨닫고 읽고 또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힘쓰는 자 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나눔을 통해서도 우리가 힘써야 할 일이 늘 항상 하나님 경외하는 것과 하나님 주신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순종하는 일이 어떤 가치가 있는 일인지 잊지 않고 살아가서 늘 하나님이 주시는 복된 길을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